네, 그럼 골프 육 일차입니다. 오늘은 티에 안 놓고 처음으로 이제 바닥에 그린에 놓고 치는 거 연습해 봤어요. 제가 옛날에 어머니 따라서 연습장 갔을 때도 일단 저 티에 놓고 항상 티에 놓고 쳤는데, 오, 이거 바닥에 치는 건 또 처음입니다. 이번에 처음 쳐봐요. 그리고 이제 프로님이 자세를 좀 잡아주셨는데 공을 치고 나서 손을 쭉 뻗는 느낌으로 가다가 손목을 꺾는 거, 이거 알려주셨어요. 제가 좀 덜 유연해서 연습 전에 스트레칭을 하면 훨씬 좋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, 어, 일단 자세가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다리 드는 것까지 해서 배웠어요. 오늘 배우면서 가장 큰 문제 세 개는 첫 번째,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너무 나가요. 두 번째, 오른쪽 어깨가 자꾸 떠요. 돌면서 내린 채로 어깨 중심은 가만히 있고 내린 채로 유지해야 되는데 계속 뜨고 있어요. 이거 바꿔야 되고, 세 번째, 치고 나서 팔을 너무 접어요. 이게 쭉 피고서 쭉 나가야 되는데 계속 접는 이것도 바꿔야 돼요. 그리고 다리, 이 무릎이 자꾸 뜨면서 스윙 치는 거, 이렇게 뜨다 보니까 자꾸 헛스윙을 치게 돼요. 아니면 또 수그려서 바닥 너무 때리는 거. 오늘 최장타는 백십구 미터까지 갔어요. 힘 안 쓰고 잘 맞아서 맞았다고 하기에는 힘을 많이 썼죠. 말도 안 돼. 힘 써서 이렇게 맞은 건데, 그거랑 또 이 어깨 돌리기 계속 연습해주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감 찾을 때까지 연습하고 있고, 계속 바닥을 치거나 계속 헛볼 치거나 헛스윙 하거나 이러고 있는데, 내일은 이거 둘 다 좀 더 주의하면서, 오늘 배운 거 주의하면서 쳐볼게요. 육 일차 나름 이렇게 열심히 발전 중이고요. 이렇게 마무리하고 칠 일차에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